자, 이번 영상은 텍스트와 동영상을 넣는 슬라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제목을 입력을 하시고 PowerPoint 제목 입력이라고 하고 3번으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텍스트를 입력을 합니다. 자, 텍스트를 입력을 할 때 위쪽에 나와 있는 요 틀을 잘 잡아서 적당한 위치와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PowerPoint 라고 입력을 하고, 자, 제목은 뭐 여러분이 원하는 특정한 것을 해주면 되고, 자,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를 해서 적당한 내용으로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다음 글머리 기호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도 적당한 내용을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입력을 하고 특정 위치에서 예를 들어서 파워라고 쓰고 다음 줄로 넘어가야 된다. 그러면 엔터를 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죠? 글머리 기호가 하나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엔터를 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Shift Enter를 칩니다. 그러면 위쪽에 나와 있는 요 문단하고 같은 문단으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입력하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엔터를 치게 되면 그 다음 내용으로 넣을 수 있도록 수준이 똑같은 형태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터를 치고 한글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Point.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자, 얘도 역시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아래쪽으로 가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이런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준을 이제 낮춰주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그랬을 경우에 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가보시면 이 부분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수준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목록의 수준을. 자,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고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가 PowerPoint 이런 식으로 내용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입력을 하는데 그 입력된 내용이 자, 끝까지 이렇게 갔어요. 근데 이 부분에 끝까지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얘가 중간에서 다음 줄로 넘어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Shift Enter를 치게 되면 그 밑으로 내용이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엔터를 치고, 자, 그러면 위쪽에 나와 있던 수준으로, 이 수준으로 아래쪽에 내용이 나오죠. 자, 그런데 이 내용에서 왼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자, 요 수준으로 올리고 내리고를 했었는데 탭키를 이용해서 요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원래 탭을 그냥 키보드에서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죠. 자, 그런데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게 되면 왼쪽으로 다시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단을 연결시키는 이런 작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글머리 기호를 바꾸겠습니다. 자, 얘네가 전체가 다 똑같은 글머리 기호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공통되는 큰 목록에 해당하는 거를 먼저 글머리 기호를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얘네들을 그냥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합니다. 영어 부분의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을.
자, 범위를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게 만드는 목록 수준 늘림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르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자를 다 선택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도 이렇게 내려갔는데요. 자, 그랬을 경우에 아래쪽에 있는 이 목록에 해당하는 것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얘네를 선택을 하고 위쪽 클릭, 그 다음에 다른 목록 기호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위를 정하지 않고 그냥 해도 돼요. 왜? 얘가 하나기 때문에. 위에서는 지금 수준이 두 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목록이. 자, 두 개의 기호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블럭을 했지만 여기는 하나기 때문에 그냥 클릭만 하고 위에 올라가서 다른 목록 기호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다른 글머리 기호. 자, 이렇게 해서 표시가 됐죠. 자, 다음은 공통되는 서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하고 위쪽에, 아니면 얘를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A 눌러서 전체적으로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일단 24포인트로 해주고 전체적으로 24포인트. 자, 그 다음에 줄간격을 1.5로 하래요. 그래서 얘 줄간격이라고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자, 얘를 선택을 해서 줄간격을 1.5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도 다 똑같이 1.5가 되죠. 그 다음에 굴림이라는 글꼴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굴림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굴림에 24포인트, 그 다음에 줄간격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잡아서 해야 되는 얘네들을 범위를 지정을 하는데, 자, 이럴 때도 범위 지정할 때 맨 앞에다 놓고 마우스로 드래그 하지 마시고요. 얘를 클릭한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뒤쪽을 클릭을 합니다. 마우스로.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한 줄만 전체적으로 잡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굵기 선택을 하게 되면 얘만 굵어졌고요. 자, 다시 한번 얘를 맨 앞에 클릭, Shift 누르고 뒤에 걸 클릭하게 되면 자, 요것만 굵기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 요거의 글자 크기가 줄어들어야 돼요. 20으로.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 20포인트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20포인트로 설정을 하게 되면 자, 글자의 서식 부분에 해당하는 거, 그 부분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림을 넣어야 되는데, 자, 요 부분의 박스가 이제 너무 이렇게 커지니까 얘를 줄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 요 글자를 들어가서 여기까지 넣지 않도록 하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게 되면 얘 글자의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아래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여기가 좀 비었는데 줄이고 싶다 그러면 그 줄이고 나면 글자의 크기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 형태 잘 확인을 하시고 줄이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번에는 동영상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삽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비디오라고 나와 있죠. 자, 비디오 혹은 동영상이라고 표시가 되는데요. 내 PC에 비디오라고 되어 있는 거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혹은 가지고 와야 될 위치에서 동영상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들어가면 적당한 사이즈로 이걸 줄여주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줄이세요. 이렇게 줄이고 또 이렇게 줄이고 두 번에 줄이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른쪽에 위치해야 되는 경우다 그러면 왼쪽 하단에서 얘를 이렇게 줄여주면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맞춰준 상태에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 나는 버전이 낮아서 그런지 이게 안 된다, 비율 자체가 틀어진다 그랬을 경우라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얘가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일정하게 만든 상태로 줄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위쪽에 가보시면 이 비디오 동영상에 대한 서식이 두 가지의 탭으로 나뉘어져서 보여지는데, 보통 버전이 낮은 경우에는 탭이 한 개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 지금 얘는 뭘 할 거냐면 재생에 관련된 옵션을 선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 클릭 시라고 되어 있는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자동 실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자동 실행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반복 재생이라는 걸 선택을 하면 되는데, 보통 버전이 낮은 경우는 여기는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동 실행이라고 되어 있는 게 목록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옆에 똑같이 옆에서 선택을 하도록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영상이 실행이 되자마자 자동으로 플레이가 될 거고 반복해서 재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PowerPoint를 할 때 단순하게 발표 자료로만 얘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요 슬라이드에서 나오는 동영상 같은 경우는 홍보 영상을 찍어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슬라이드 한 장에 적당한 위치에 놓고 연속적으로 실행이 되도록 하는 그 영상을 하게 되면 홍보 영상이 컴퓨터를 끄거나 얘를 조절하지 않는 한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홍보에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배운 것을 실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